라딘 여러분들, 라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브롤스타즈. 네, 제가 또 브롤 패스를 78개나 모아놨죠. 78개. 저는 욕을 할 줄 몰라요. 패스는 쭉 다 찍어놨고 마지막에 대형 상자가 7개네요. 이거 행운의 숫자 아니야? 제가 지금 brawler가 6개가 없는데 스퀴크란 게 새로 또 나왔어요. 오, 굉장히 귀엽게 생겼잖아. 근데 얘 뭐죠? 물의 요정인가? 좀 투명한데? 등급은 신화네요. 오늘 뽑을 수 있을까? 일단 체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정거리는 짧지 않은 것 같아요. 이 녀석아! 뭐야? 폭탄을 던지네? 아, 이런 거였구나. 벽은 통과를 못하나요? 아, 못하는구나. 아, 맞추지 않아도 폭발을 하는구나. 이거 되게 편하겠네요. 오, 좋아, 좋아, 좋아. 궁을 써보면, 오이! 어떻게 되는 거죠? 오, 오! <laughs> 와, 폭탄을 여러 개를 던져버리네. 빈 곳에다 한번 던져볼게요. 빵! 아, 이렇게 퍼지는구나. 야, 이거 괜찮은데요? 그러면 스퀴크를 오늘 뽑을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 now. 빰빠밤 빠바바바밤. 무엇보다 재밌는 롸정TV. 일단 확률을 좀 볼게요. 지금 신화가 0.25%, 전설이 0.21%? 아니, 왜 이렇게 별로 차이가 없지? 원래 이랬나? 뭐 아무튼 뭐라도 나오겠죠? 첫 번째 대형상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나와버리자! 가자! 아, 망했고. 지금 brawler가 다 만렙이라 골드밖에 안 나오죠. 아이, 너무 금방 까버리는 거 아니야? 자, 다시 대형상자! 아이, 코인. 아, 이거 코인만 받다 끝나겠네. 스퀴크 언제 나오나요? <laughs> 이번에는 코인이 좀 많이 나왔네요. 아, 근데 지금 코인도 별로 쓸모 없는데. 다 만렙인데 어디다 쓰라고. 아, 근데 지금 가젯이랑 스타파워도 얻어야 될 게 좀 있는데 대형상자에서는 뭔가가 나오겠죠? 나온 아이템 한 개! 제발 뭐가 나오나요? <laughs> 뭐야, 뭐야. 루 나왔다, 루.
말 그대로 쿨한 남자 루는 온갖 차가운 것들을 던집니다. 꽁꽁한 바닥과 머리까지 띵하게 얼려버리는 빙수에 조심하세요.
오, 벌써 brawler가 하나 나와버렸어요. 그럼 확률이 좀 떨어졌나요? 아, 전설 확률이 확 떨어졌네. 아, 루가 chromatic인데 전설 확률이었나봐요. 와, 신화 확률은 조금 올라버렸잖아. 좋았어, 오늘 스퀴크도 뽑을 수 있다. 루도 만렙 만들어버릴까요? 계속해서 상자를 까주면, 남은 아이템 2개. 이거 뭐야? 뭐 나온 거죠? 벌써 스퀴크 나오나요? 아, 가젯! 보호의 선율!
넓은 범위에 걸쳐 아군 brawler에게 활성화된 해로운 효과를 제거하고 1초 동안 면역 효과를 부여합니다.
아, 근데 이거보다 치료 가젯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아무튼 뭐 하나 나왔네요. 개인적으로 서지 가젯을 좀 먹고 싶은데 그 벽 통과하는 거 있죠? 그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벽 뒤에 있다고 안심하다가 그냥 죽고 그러던데.
그것도 오늘 얻을 수 있을까요? 아무튼 뭐라도 좀 나와라. 아, 이번에도 루. 그래, PP라도 많이 나와라. 근데 대형상자인데? 아, 안 나왔네. 벌써 브롤패스 21개째 까고 있습니다. 모으는 건 힘든데 까는 건 순식간이죠. 자, 요번에는 뭔가 안 나왔고, <laughs> 이번에는 진짜로 뭔가 안 나왔고, 요번에는 오, 뭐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스퀴크 가자! 가제! 스피드죠?
효과 범위 안에 있는 자기 자신과 팀원의 속도가 빨라지는 스피드 부스터를 설치합니다.
아, 바닥에 설치하는 게 이거였구나. PP는 루한테 몰아주고, 자, 다시 대형상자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대형상자 하나 더 까주고, 이번에는 메가상자 또 기대가 되는데 이번에는 brawler 안 나오나요? 오, 나온 아이템 2개! 자, 뭐가 나왔죠? 이번에는 스퀴크인가요? 아, 스타파워! 벌침 급죠?
충전된 공격이 빗나가면 한번 즉시 거대 벌침을 충전합니다.
오, 이런 것도 있었어? 거대 벌침이 뭐지? 오, 아무튼 토큰 더블러까지. 역시 메가 상자구만. 대형 상자는 아무것도 안 나오고, 일반 상자는 그냥 너무, 오, 뭐야! <laughs> 일반 상자에서 가젯이 나왔습니다. 그림자 소환.
자신 주변을 세 개의 약한 그림자로 감싸 6초 동안 적을 공격하게 합니다.
오, 이거 되게 좋던데? 이거 거의 무적 스킬 아닌가요? 오, 좋았어, 좋았어. 이번에는 대형 상자인데 뭔가 안 나오겠죠? 또 대형 상자 안 나왔고, 대형 상자 하나 더 까주면 이번에는 메가 상자네요. 자, 이번에도 뭔가 나와야지! 아, 남은 아이템 한 개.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루 지금 몇 렙 만들 수 있죠? 레벨업 쭉 올려보겠습니다. 오, 7렙 됐고 가젯 열렸죠? 야, 오늘 루 만렙 만들 수 있겠네. 자, 이번에 또 대형 상자. 이번에 뭐 하나 나올 수 있어요. 이번에는 스퀴크 나와버리자. 남은 아이템 2개. 좋았어. 이번엔 뭐가 나오나요? 아, 스타파워 롤링 리로드.
특수 공격을 사용할 때 5초 동안 재장전 속도가 2배로 증가합니다.
와, 이거 되게 좋잖아. 잠깐 확률을 보면, 아, 전설 확률만 조금 오르고 신화 확률은 그대로네. 여기서 더 안 오르는 건가? 아, 확률 좀 낮은데 오늘 스퀴크를 뽑을 수 있을까요? 루 8렙이었구나. <laughs> 자, 만렙 만들어주고요. 스타파워까지 열어버렸습니다. 야, 뽑자마자 만렙이라니. 루 가젯이나 스타파워는 안 나오나요? 안 나오네. 아니야, 뭔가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남은 보너스. <laughs> 토큰 더블러. PP는 받을 수가 없으니까 대형 상자로 받아버리기. 아, 코인. 자, 다시 메가 상자입니다. 메가 상자 이번에도 뭔가 나올 거지? 너만 믿는다. 아, 남은 보너스. <laughs> 토큰 더블러. 아이, 아무것도 안 나오네. 아, 루 한 개로 끝나면은 너무 아쉬운데 뭐 하나도 안 나오나요? 엠버 나오면 정말 대박인데. 아, 에이, 너무 욕심부. 아, 뭐야.
<laughs> 남은 아이템 2개. 자, 스퀴크 뜨나요? 뜨나요? 아, 가젯 워프 피프.
피프를 폭발시킨 후 피프가 있던 곳으로 순간이동합니다.
아, 이거 나왔고. 자, 다음은 아, 또 가젯. 끈적한 시럽 칵테일.
끈적끈적한 혼합물을 떨어뜨려 웅덩이를 만들며 웅덩이에 접촉하는 적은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거 좋던데. 좋았어. 아, 스퀴크 나왔을 줄 알았더니 둘 다 가젯이었네. 아니, 근데 루거는 안 나오나? 루거도 뭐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메가 상자야. 아, 왜 아무것도 안 주는 거니? 야, 이거 이제 별로 안 남았는데 큰일 났네요. 일반 상자에서는 뭐 안 나오겠죠? 안 나왔고. PP 대신 다시 대형 상자 받아버리기. 안 나왔고. 자, 다시 메가 상자. 이번에는 너를 믿는다. 아, 뭐야, 왜 아무것도 안 나와? 아, 가젯 스타파워도 안 나오네. 다시 대형 상자. 오늘 레전드 한번 가보자. 아우, 남은 아이템 2개. 와, 진짜 기대된다. 여러분들 뭐가 나왔을까요? 스퀴크 바로 나와버리나요? 또 가젯. 짐꾼 보충.
다음 공격이 적중된 곳에 약한 로봇 짐꾼이 생성됩니다.
어? 이런 것도 있었나? 아, 그 궁에서 나오는 게 생성이 된다는 거구나. 자, 마지막 한 발 남았다. 이번에는 스퀴크 나오나요? 그렇지! <laughs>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스퀴크! 러프스 대령이 우연히 만든 스퀴크의 특기는 물어오기 놀이입니다. 와, 스퀴크 오늘 결국 뽑아버리네요. 그럼 스퀴크도 <laughs> 레벨을 조금 올려봐야겠죠? 일단 500개 받아주고, 잠깐만, 500개면은 몇 렙을 만들 수가 있죠? 7렙 만들 수 있나? 가젯은 받아야 되는데, 아, 6렙밖에 못 만드네. 근데 PP 조금만 얻으면 되네요. 이제 대형상자 7개 남았습니다. 이제 brawler는 안 나와도 된다. 스퀴크 7렙 만들어주고 가젯이나 스타파워만 조금 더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 남은 아이템 2개! 이것도 뭐야? <laughs> 자, 뭐가 나오나요? 오, 모티스 스타파워 전속력 돌진.
돌진 게이지가 생기며 가득 차면 돌진거리가 75% 증가합니다. 모든 돌진이 준비되면 3.5초 후 게이지가 완전히 충전됩니다.
오, 이런 것도 있었구나. 이것도 굉장히 좋네요. 야, 오늘 진짜 행운의 날이다. 이렇게 잘 나오다니. 오늘 상자깡 완전 성공적이었다. <laughs> 대형 상자 3개 남았는데 그냥 빠르게 다 까버리겠습니다. 오도도도도도도도도 마지막이다. 아무것도 안 나오고. 와, 오늘 스퀴크 루 이렇게 2개나 뽑아버렸네요. 루는 저도 많이 봤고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테니까 한 판만 딱 해보겠습니다. 뒤에 이거 레버는 뭐지? 아무튼 좀 눈사람처럼 생긴 것 같네요. 자, 솔로 showdown 가보자. 다 AI일 테니까 굉장히 쉽겠죠. 저기 페니 오는데, 페니. 아! 요 녀석아! 요 녀석! 어딜! 어딜! 안돼, 안돼! 안돼! 나 죽기 싫어. <laughs> 오, 좋았어, 좋았어. 근데 파워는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닌가? 괜찮은데? 쉘리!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이 녀석아! 그렇지! <laughs> 너도도도도 너도. 아, 한 방인데, 한 방이다, 이 녀석아. <laughs> 뭐야, 이거 너무 쉽잖아. 오, 너도 죽으러 왔니? 그 녀석, 안돼, 안돼, 안돼. 콜트는 위험해. <laughs> 바로 1등. 좋았어. 야, 루도 굉장히 좋네요. 궁을 한 번도 못 써봤는데. 잼그랩으로 한 판만 더 해보겠습니다. 궁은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오, 우리 팀에 스퀴크 있죠? 아니, 스퀴크 나도 있는데. <laughs> 너도도도도도. 뭐야, 다 죽었네? 아니, 엘프리모, 엘프리모, 엘프리모. 그렇지, 끝났고. 이제 궁 쓸 수 있어요. 호잇! 궁을 써주면 하하하, 미끄러워서 오질 못하죠. 요 녀석들, 요 녀석들. <laughs> 뭐야, 너무 재밌잖아. 궁 또 찾는데? 궁 다시 써줘버리기. <laughs> 궁 또 찾네요. 또 써버리기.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들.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주 그냥 상대도 안 되게 이겨버리겠네요. 다시 궁 써주고. 야, 이거 무한궁이네, 무한궁. 다시 또 궁 써주고 와보라고, 요 녀석들. <laughs> 야, 너무 쉽다, 너무 쉽다. 자, 이번에는 스퀴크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이런 귀여운 녀석. 자, 솔로 showdown입니다. 상자는 몇 방에 깰 수 있을지. 아, 데미지가 그렇게 좋진 않구나. 아니, 요 녀석이? 요 녀석이? 이 녀석이? 아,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아, 쟤 왜 이렇게 센 거야? 야, 근데 너 왜 안 가니? 호잇, 나 여기 있다. 아, 내가 죽네. 아, 이게 댐지빨로 밀어서 되는 건 아니네요. 이번에는 좀 조심조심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오지마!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아, 얘 왜 이렇게 센 거야? 아, 근데 피가 너무 안 단다. 이거 어떻게 된 거죠? 궁 써, 궁 써, 궁 써! 오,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콜트 요 녀석! 콜트는 잡나요? 아, 한 번만 더 치면 되는데. 야, 가지마! 가지마! 나한테 죽어야지! 어디 가니? 그렇지, 그렇지! 나한테 와야지! 끝났고. 좋았어. 이게 생각보다 데미지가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showdown에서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오, 오지마, 오지마! 아이, 상자 먹으려고 그러는데. 궁을 써주겠습니다. 요 녀석! 왜 도망을 안 가는 거지? <laughs> 자, 마지막인가요? 그렇지! <laughs> 또 1등! 아, 근데 루가 더 좋나? 스퀴크 잘 모르겠는데? 스퀴크도 잼그랩 한번 가보겠습니다. 잼그랩에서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던져주기만 해도 오기가 좀 힘들겠죠? 오, 역시! 그래, 스퀴크는 이거지. 스퀴크는 데미지를 넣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방어를 하는 캐릭인 것 같아요. 자, 와봐! 요 녀석들! 요 녀석들, 내가 폭탄을 심어주마! <laughs> 와, 이거 되게 편하네. 오.
야, 이거 좋네. 그냥 던지기만 하면 다 끝나네요. 오, 편해 편해. <laughs> 맞추질 않아도 터지니까 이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던지는 소리가 굉장히 귀여운데? 공 한번 다시 써주고, 오잇! <laughs> 둘 다 맞았네. 오, 이렇게 계속 터트려만 주면 되는 거죠. 좋았어, 이번에도 승리. 야, 스퀴크도 좋네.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브롤스타즈 상자깡 한번 해봤습니다. 와, 두 개나 뽑다니 오늘 정말 운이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굿라이.